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족과 혈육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잘 들어주십시오. <laughs> 부끄럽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가족은 혈육의 인연을 우리는 가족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가족은 우리가 원치 않든 원하든 우리가 만날 수밖에 없는 혈육의 인연은 그냥 하늘이 준 혈육의 인연일 뿐입니다. 그러나 진짜 가족은 우리가 노력하에 만들어진 가족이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남편과 아내가 진짜 혈육이 아닌 노력하여야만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가족입니다. 그 남편과 아내가 정말 훌륭히 살아왔을 때 그 옆에 있는 시댁의 모든 인연들이 참 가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시댁의 인연을 맺고 가족을 만들어졌을 때 나는 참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. 시어머니와의 모든 숙제를 풀어가면서 훌륭한 가족을 만들었고 우리 아이들을 만나서 혈육의 인연도 맞이했지만 그 혈육의 인연을 잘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우선 노력하에 만들어진 우리 가족, 시댁의 가족, 시아주버님, 신우님, 시어머니가 우리가 진짜 노력하에 만들어진 가족의 인연입니다. 저는 시댁에서 36년을 살다 보니 정말 그 혈육의 인연은 우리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혈육의 인연으로서 잘 해나갈 수 있지만 이 시댁의 가족의 인연은 정말 노력하에 이루어진 가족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4년간 홍익인간 인성 공부를 시작하면서 정말 남편에게 참 고마움을 느낍니다. 남편은 이 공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입이라고 느끼지만 저를 이렇게 공부시키기 위해 돈을 대주고 믿어주고 또 이렇게 서울까지 또 이렇게 허락해줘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저는 얻었습니다.
남편에게 참 감사함을 느끼고 정말 우리가 36년을 살면서 가족의 힘이 정말 노력하에 만들어진 인연이라는 것을 저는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며느리를 맞이하면서 정말 갑이 을을 존중할 때 정말 진짜 가족이 된다는 걸 저는 홍익인간 인성 공부를 시작하면서 스승님을 만나서 이 좋은 법을 배울 수 있어서 진짜 혈육이 아닌 참 노력하에 생긴 며느리와 저와의 그 관계도 잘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집을 비운 동안 며느리가 정말 노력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 가족, 정말 참 인연, 노력하에 만들어진 인연이 진짜 참 인연이라고, 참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